성경으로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화할 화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평화할 때 사용되는 화자입니다. 벼화자와 입구자가 있습니다. 벼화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나무 십자가에 크신 분이 달리셨는데 하나님이시죠. 인간으로 오신 크신 분이 달리셨는데 그분이 죽었다. 일찍 죽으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와 같이 죽으심으로 하늘에 오르셨다. 이런 뜻이죠. 그분이 일찍 죽으심으로써 하늘의 밀알이 되셔가지고 하늘에 오르시어서 많은 백성을 자기에게로 이끄시는, 많은 백성을 생산하시는 그런 분이 되신다. 그래서 벼화자, 곡식이란 뜻이죠. 이제 그분이 이렇게 십자가에서 달려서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어리신 분이죠. 그분이 말씀을 하셨다. 가상칠언이죠. 그 말씀하신 것 중에 보면 저들을 사하여 주시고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저들을 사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자기를 죽인 사람을 용서하는 거죠. 용서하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서로 화해가 일어나는 거죠. 용서를 하지 않으면 전쟁이 일어나겠죠. 그러나 용서를 하게 되면 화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화하다, 화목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여기 보면 십자가 나무에 달리신 크신 분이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저희들이 알지 못합니다. 어리석다는 거죠. 어리석을 묘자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나무 목자에다가 입구자가 보이면 어리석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죽으시면서 한편 강도에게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처음에 그 강도가 예수님을 막 욕했죠. 모욕하고 구원하라고 욕했지만 나중에 그 사람이 용서를 구할 때에 예수님께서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허가하다, 화답하다. 낙원이니까 나라 이름 이럴 때 사용됩니다. 그래서 진나라 할 때도 보면 벼화자가 있죠. 예, 이것이 화목하다. 그러니까 용서하는 거죠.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나라 이름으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화할 화자는 여기 보면 입구자가 구멍이라는 뜻이 되죠. 그래서 이것은 무덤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무덤에 들어가셨던 분이 무덤에서 나오셨다. 십자가에 달려셨던 분이 무덤에서 나오셨는데 그분이 첫 곡식이 되는 거죠. 초실절의 의미가 되는 겁니다. 안식일 다음 날에 제사를 지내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처음 부활하셨다. 그래서 여기 보면 나무 목자와 입구자가 있죠. 그것을 합쳐보면 살구행자가 됩니다. 살구행자는 다 이루셨던 그분께서 무덤에, 바위에 판 무덤에서 나오셨다. 그래서 부활하셨다는 거죠. 그때 부활하셔가지고 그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나오신 그 십자가에 달려셨던 분이 나오셔가지고 인간들을 만나가지고 뭘 하시냐면 평안하냐 말씀하시고 또 집에 있는 제자들에 가셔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피스죠, 피스.
화목제라는 것은 평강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자기가 우리 죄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어린 양으로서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고 범죄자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의롭게 하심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는 것이죠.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큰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화목제물이 되셨죠. 그렇지만 그분이 무덤 가운데서 일어나셔가지고 우리를 찾아오셔가지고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모든 죄를 담당하고 죽었다. 일찍 죽었다. 그 일찍 죽은 어린 양이죠. 그리고 하늘에 오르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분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선포하시는 거죠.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래서 우리가 성전을 짓는 솔로몬이 평화라는 뜻을 이름 뜻을 가지고 있죠. 성전을 짓는 자로서 많은 백성을 다스릴 지혜와 평강의 왕이 오신 거죠. 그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평강의 왕이 되시는 거죠. 우리에게 평화를 선포하시고 우리가 더 이상 죽지 않는다. 죄로 인해서 죽지 않는다. 의롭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지고 죽음의 권세가 사라지고 우리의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덤에서 나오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화목제물 되신 분께서 첫 초실절이죠. 곡식이라고 붙인 이유가 소산이 되시는 거죠. 그래서 초실절에 곡식과 같은 분이 흔들림으로써, 그러니까 지진이 일어나면서 무덤에서 일어나셔가지고 그분이 우리에게 화평을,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평강을, 피스를 이렇게 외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화하다, 화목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